안녕하세요, 태블칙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클라우드 펀딩으로 판매되었던 Wisky EeWrite E-Pad 제품을 소개해드립니다.
The world's first four G e-ink tablet, powered by Android.
초기 구매는 아마 삼백구십구 달러, 사백 달러 이 정도에 판매가 되었고, 그 다음에 정가는 육백구십구 달러 판매가 되었던 그러한 제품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저는 예전에 중고로 구입해서 체험한 적이 있어요. 최근에 이베이 쇼핑을 하던 중에 미개봉으로 판매 중인 제품을 발견하고 구입을 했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 미개봉 제품을 구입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이베이 쇼핑몰에서 모니터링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오래된 제품들도 판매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제가 이 제품을 언박싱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기분이 좋네요. 자, 그럼 개봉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봉을 네, 지금 보는 것처럼 미개봉 제품입니다. 네, 판매할 때 새 제품으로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한 대 있었고요. 어, 가끔가다 또 이런 제품들이 계속 뜨니까 네, 모니터링 하면은 구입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외에는 거의 중고로 많이 매물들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자, 제품을 열어보겠습니다. 미개봉 제품을 처음 열어봤습니다. 음, 이렇게 케이블이 C타입 케이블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은 유심을 넣을 수 있는 유심 트레이가 있습니다. 포지 엘티이를 지원하기 때문에 이렇게 유심 트레이 제거할 수 있는 핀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설명서입니다. 네, 이거는 이제 에이에스 받을 때 쓰는 아, 그러한 카드입니다. 시리얼 넘버 적고, 그 다음에 언제 구입했는지 적는 부분이 있고요. 네, 이렇게 있고요. ePad 전용 케이스가 원래는 있는데, 어, 그게 케이스가 굉장히 만족스럽지 않았는데 원래는 이제 별도로 패키지로 있었나 봐요. 이렇게 동봉되어 있는 게 아니었나 봐요. 제품을 열어보겠습니다. 음, 좋아요.
네, 재포장한 게 아닌 게 나타나죠. 와, 네, 지금 굉장히 반짝거리는데 이거는 지금 이 보호 필름이 있어갖고요. 이거를 뜰게요. 네, 이렇게 보호 필름을 제거하면은 어머, 기포, 기포가 점 같은 게 찍힌 게 있네요. 이거는 이물질이 아니고 찍힌 것 같은데 이쪽에도 지금 약간 이물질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은 원래 그래요. 원래 큐씨가 그냥 이러려니 해야 돼요. 근데 여기는 좀 그렇다. 이거는 어, 제거하고 싶은데 좀 아쉽네요. 이거 제거 못하나? 아니다, 나중에 할게요. 뒷면은 이제 메탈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 하단은 플라스틱으로 전체적으로 감싸져 있습니다. 측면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위쪽을 보면은 전원 버튼 하나 있고요. 오른쪽 측면을 보면은 유심을 뺄 수 있는 핀이 보입니다. 네, 밑에를 보면은 스피커가 두 개 구멍이 있고요. 그 다음에 유에스비 C 타입이 있어요. 자, 유심을 한번 빼볼게요. 네, 이렇게 유심을 빼면은 네, 에스디카드와 유심을 동시에 꼽을 수 있는 유심 트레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함께 쓰기를 꼽으면은 어디서든 인터넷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제품을 한번 켜볼게요. 아, 아쉽게도 제품이 안 켜져요. 배터리가 다 나갔나 봅니다. 충전을 해줄게요. 네, 스펙을 언급해 드리면은 스크린은 십 점 삼 인치 일팔칠이 곱하기 일사공사 e-ink 디스플레이로 이백이십칠 피피아이 해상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램은 사 기가, 롬은 육십사 기가인데요. 이 기가하고 삼십이 기가 제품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제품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엘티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씨피유는 헬리오 엑스 이십 데카코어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어서 최신 프로세서는 아니지만 전자책 단말기에서는 고성능 제품으로 괜찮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e-ink 전자책 단말기에서 엘티이를 지원하는 제품은 이 제품이 유일합니다. 어, 전자책 단말기에서 LTE 통신이 굳이 필요한지 의문이 들 수도 있겠지만 클라우드를 활용하는 분들은 업무 자료를 실시간으로 동기화시켜서 ePad에서 보거나 또는 원노트로 필기 시 실시간 동기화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유심은 외산 제품에도 불구하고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 엘지 유플러스 유심 모두 지원하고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네, 와콤 이엠알 방식의 스타일러스 펜을 지원하고 있어서 괜찮은 필기감을 구현해주고 있습니다.
ePad 언박싱을 진행했습니다. 궁금한 사항을 댓글 남겨주시면은 다음 영상 때 반영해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